잘 되는 교회 있잖아요. 잘 되는 교회 수가 부흥하는 거 말고 안에 열정이 가득하고 뜨거움이 있고 역동성이 있는 교회들은 목숨을 겁니다. 목숨을 걸어요. 교사가 어려운 게 뭐냐면 당장 결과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은 사실은 신앙의 최전방에 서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17년 사역하는 동안 제가 교육부서하고 청년교회만 맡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청년교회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건물도 따로 쓰고 예배 기획을 전부 다 따로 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를 하나 맡고 있고, 그리고 그 전에는 중등부, 고등부 이렇게 해서 교육부서만 쭉 맡고 있었습니다. 오늘 교사대학인데 여러분들은 사실은 신앙의 최전방에 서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사하면서 때로는 이렇게 낙심할 때가 있거든요. 때로는 교사하면서 뭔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행사 같은 거 준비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 같은 걸 진행하다 보면 이게 더 부흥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을 때 속이 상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 낙심하지 않아도 되냐면 주님께서 바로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나는 연약해도, 나는 부족해도, 나는 평범해도 가장 평범한 것 가지고 하나밖에 없는 가장 귀한 것 만드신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면 우리의 부서 위에, 그리고 나의 사역 위에, 그리고 우리들의 아이들 인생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평범한 것들을 가지고 가장 귀한 인생들을 만들어 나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최근 2, 3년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일들로 고생을 많이 했는데 특별히 제일 고생한 분들이 교사 선생님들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고는 계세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10명 이하 되는 교회 있잖아요. 교회 학교에 10명 이하 된 그 부서에 아이들이 10명 이하인 교회가 무려 51%나 돼요. 50%가 넘는 겁니다. 20명 이하 12.9%. 쭉쭉 내려가서 30명 이상 되는 고등부가 뭐 30명 이상이다. 그냥 이거는 재정 말고 출석 숫자가. 이런 교회가 4.4%밖에 안 돼요. 오늘 청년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정말 큰 은혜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왜 나오셨어요? 누가 나오래서 나왔지? 솔직히 얘기해봐. 그죠, 그죠? 근데 너무 끄덕거리면 안 돼. 주변에서 보고 있잖아. 주일학교 선생님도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 그죠? 볼까요? 부모님들이 교회를 보내주지 않아요. 우리 걱정 많이 하신다고. 그죠? 제가 다니면서 질문 받은 것들 정리한 겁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아요. 사실 이거 뭐라고 질문하냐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교회 봉사 유형 중에 가장 값진 그리고 좀 독특한 유형의 봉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교회학교 교사입니다. 왜 교회학교 교사가 독특하냐면 다른 봉사랑 달리 인격을 가진 상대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울 수 있어요. 다른 봉사들은 열심만큼 결과물을 볼 수 있거든요. 우리 식당부 보세요. 뭐 재정 많이 들어와가지고 날짜 많이 해가지고 하면 크게 진수성찬 차릴 수 있잖아요. 열심히 하면 열심만큼 나올 수 있는 건데 교사가 어려운 게 뭐냐면 당장 결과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결론부에 우리가 어떤 마인드로 교사 생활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텐데, 우리 개신교의 이탈 연령 비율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교사가 중요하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자리에 서 있는데, 자, 정리를 할게요. 20대 미만의 개신교 교회를 이탈하는 100% 중에 20대 미만에 이탈하는 숫자가 무려 91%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 못 잡으면 평생 하나님 모르고 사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얼마나 최전방인 줄 아시겠죠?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회심하는 비율 있지 않습니까? 회심하는 비율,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비율, 전체가 100%로 봤을 때 20대 미만이 무려 75%입니다. 20대 미만이. 그러니까 나가더라도 교회 학교 때는 다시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교회 학교 때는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교회는 어떤 교육을 해야 될까요? 제가 17년 정도 사역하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 하나를 조금 나누고 싶어요. 잘 되는 교회 있잖아요. 잘 되는 교회 수가 부흥하는 거 말고 안에 열정이 가득하고 뜨거움이 있고 역동성이 있는 교회들은 예배에 목숨을 겁니다. 예배에 목숨을 걸어요. 예배에. 복음으로 하나님의 기쁜 소식으로 승부를 거시고요. 그것을 예배에 녹여내야 돼요. 교회 왜 올 것 같아요? 이것도 공증된 기관이거든요. 왜 나올 것 같아요? 친구 따라서, 그죠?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자기 신앙 때문에 나온대요. 애들이 직접 대답한 거예요. 어느 정도 신앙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친구 따라 나오는데 결국 너 진짜 그래서 왜 교회 나오는데? 신앙 때문에 나온대. 자, 벌써 1시간이 다 돼가는데 빨리 하고 마칠게요. 여러분들 복음을 전달하는 예배를 계속 만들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제 예시만 몇 개만 얘기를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중등부 사역할 때도 고등부 사역할 때도 청년교회 사역할 때도 어떤 부흥하는 프로젝트, 부흥하는 예배, 부흥하는 사역 안에는 반드시 이게 있었어요.